형, 우리 집 큰아들로서 항상 가족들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줘서 고마워. 지금까지 병과 잘 싸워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더 잘 이겨낼 거라고 생각해. 멀리 있지만 항상 형의 건강이 좋아지기를 응원할게.
큰아빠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앞으로도 치료 과정이 많이 힘들고 괴롭겠지만 지금처럼 잘 버텨주길 바라고 언제나 가족들이 옆에 있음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.
안녕하세요. 큰삼촌 우진입니다. 꼭 이겨낼 거라고 믿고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큰삼촌 화이팅!
형님, 저 정진이에요. 형님, 저희가 엄청나게 사랑하는 거 알죠? 기운 내시고 힘내셔서 꼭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래오랫동안 우리 함께 행복하게 살아요. 형님 화이팅!
아프지 마시고 오래오래 행복해요. 정말. 저는 그 많이 놀러 갔을 때부터 삼촌이 제 이상형이었답니다.
꼭 건강해지셔서 좋은 모습으로 어, 저희랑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이모부, 저희가 항상 옆에서 응원할게요.
이모부, 저희가 곁에 있으니까 항상 힘내셨으면 좋겠어요.
이모부 건강하세요.
이모부 꼭 완치됐으면 좋겠습니다.
화이팅! 화이팅!
오빠, 서프라이즈! 놀랬지? 영상 편지를 쓰려 하니까 무슨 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네. 그래서 삼행시를 준비해봤어. 다 같이 이정석을 외쳐주세요.
이!
이 세상에서 가장 잘생긴 우리 오빠.
정!
정말 못하는 게 뭐야? 이정, 석! 오빠가 있어서 우리는 행복합니다.
이서방, 힘내서 항상 건강해.
사랑하는 우리 이서방, 항상 건강하고 가정의 화목을 바라네. 네, 고맙네.
아빠 암 빨리 낫자 화이팅!
아빠 건강하고 사랑해요.
아빠 건강하고 오래 살아.
아빠
사랑해요.
사랑해요.
자기야, 창훈이, 수훈이, 태훈이 우리 가족 모두 응원하고 있는 거 알지? 조금만 더 힘내고 더 건강, 건강하게 우리 가족 행복하게 잘 살자. 화이팅!
상, 상,
응!
원, 해!
요!
사랑해!
어, 친구 잘 있지? 본지 좀 며칠, 좀 몇 년 됐나 벌써? 금방 세월이 빠르다. 전에 학교에서 산책으로 잠깐 본 적이 있었는데 병원에 올 때 그 진료받을 때나 아니면 방문할 때 사무실 연락 한번 하고 들려. 커피도 한잔 하고 얘기도 좀 하고 차 한잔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날씨가 추워져서 좀 걱정도 많이 되는데 컨디션 조절 잘하고 어, 친구 화이팅!
선생님, 안녕하세요. 삼 년 전 코로나 시작하던 해에 처음 인사를 나눴죠?
항상 마스크 쓰고 뵈어서 저희 얼굴이 낯설어하실 것 같네요.
지금 생각해보니 조금 더 손을 많이 잡아드리고 함께 해드리지 못한 게 후회가 됩니다.
많이 힘드시죠? 조금 덜 힘들었으면 좋겠고 치료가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선생님은 혼자가 아니에요.
저희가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.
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.
늘 응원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감마나이프실에서 뵌 지가 이 년이 훌쩍 넘었는데 또 이렇게 영상으로 응원 메시지를 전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반갑습니다. 시간 나실 때 감마나이프실로 차 한잔 하시러 꼭 들러주십시오.
선생님과 응원합니다.
가족 여러분들이
응원합니다.
안녕하세요. 호흡기 알레르기내과 박성주입니다. 어, 암을 처음 진단받았을 때의 어, 환자나 가족이 느끼는 당혹스러움이나 고통이 이 암과 함께 지내는 시간 동안 조금은 평안하게 어, 마음이 바뀌셨기를 바랍니다. 암을 같이 어, 싸우고 있는 저희 의료진 입장에서 사실은 환자분과 저희가 한 몸이 돼서 열심히 같이 싸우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환자들이 이렇게 치료를 하면서 조금씩 좋아지는 모습에 환자분들에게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돌아오는 봄은 좀 더 따뜻하고 평, 평안한 마음으로 맞이하시기를 바라고 진료실에서 더욱 밝은 모습으로 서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환자와 보호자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.